자, 안녕하세요. 론가입니다. 어, 모든 영상에는 자막이 있습니다. 자막이 보이지 않으면 유튜브 자막을 켜주세요. 나잇살 다이어트에 대한 다섯 번째 영상입니다. 어, 지난 영상에서는 나잇살의 원인이 되는 성장 호르몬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죠. 성장 호르몬이 줄어드는 게 나잇살의 원인 중 하나이기 때문에 성장 호르몬의 분비를 늘리면 나잇살을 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성장 호르몬의 분비를 늘리기 위해서는 성장 호르몬이 하는 일을 이해하고 그 필요성을 늘려야 되는데, 성장 호르몬이 주로 하는 일은 세포 분열을 촉진하고 세포 사멸을 억제해서 전체 세포의 수를 늘리는 거죠. 어, 세포 분열을 촉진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사 부 영상에서 이야기했었고, 이번 영상에서는 세포 사멸을 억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세포 사멸을 억제하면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세포가 만들어지고 시간이 지나면 세포가 노화되면서 문제가 된다고 하셨잖아요. 그런 노화세포를 없애는 게 세포 사멸인데 그걸 억제하면 노화세포가 많아져서 건강에 안 좋지 않을까요?
네, 그렇죠. 시간이 흐르는 이상 노화세포는 생기게 되고, 이 노화세포가 많아지는 거는 당연히 건강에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노화세포를 없애야 되는데 그걸 하는 세포 사멸을 억제한다니까 이상하죠. 여기서 등장하는 게 오토파지예요. 어, 오토파지는 한국에서는 꽤 유명한 현상입니다. 뭐 젊어지는 방법, 늙지 않는 방법으로 많이 소개가 되어 있거든요.
오토파지가 왜 그런 방법으로 소개되어 있어요?
어, 실제로 비슷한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 사람의 몸은 모두 세포로 되어 있는데 이 세포는 만들어지고 시간이 지나면 불순물이 쌓이면서 기능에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문제가 생긴 세포를 노화세포라고 하는데, 우리 몸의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 노화세포의 수를 줄여야 돼요. 노화세포의 수를 줄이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세포 사멸과 세포 분열이고, 두 번째는 오토파지입니다. 세포 사멸과 세포 분열은 간단해요. 노화세포를 세포 사멸로 없애고 새로운 세포를 분열해서 그 자리를 채우는 거죠. 문제는 이 과정에서 세포 분열 횟수를 소모한다는 거예요. 어, 사람의 디엔에이에는 텔로미어라는 게 있는데, 이 텔로미어는 세포 분열할 때마다 점점 짧아지는 특징이 있고, 이 텔로미어가 너무 많이 짧아지게 되면 더 이상 세포 분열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사람은 세포 분열을 무한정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할 수 있는 횟수가 정해져 있는 거고, 그 횟수를 나타내는 게 텔로미어라는 거예요. 세포 분열 횟수를 모두 다 소모해버리면 더 이상 새로운 세포를 만들 수가 없게 되고, 그러면 기능에 문제가 있는 노화세포를 계속 사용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몸 전체의 기능에 문제가 생기고 건강에 문제가 생기겠죠. 어, 이렇게 몸의 노화세포가 점점 많아지는 것을 노화되어 간다, 늙어간다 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노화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 텔로미어를 최대한 절약해서 사용해야 되는데, 그걸 가능하게 해주는 게 오토파지예요. 어, 오토파지라는 거는 노화세포가 스스로를 먹고 재활용해서 다시 건강한 세포가 되는 걸 말합니다.
노화세포를 재활용해서 새로운 세포를 만드는 거예요?
아니요, 새로운 세포를 만드는 게 아닙니다. 새로운 세포를 만드는 건 세포 분열이에요. 어, 건물 리모델링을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리모델링이 노후화된 건물을 허물고 새로운 건물을 짓는 게 아니죠. 건물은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건물 내부를 수리하고 개선하는 건데, 오토파지도 마찬가지예요. 세포 자체는 그대로 있습니다. 그 세포 안에서 스스로를 먹고 재활용해서 다시 건강한 세포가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노화세포가 건강한 세포로 바뀌기는 하는데 세포 분열을 하지 않기 때문에 텔로미어를 소모하지가 않는 거죠. 자, 영상 앞부분에서 오토파지가 젊어지는 법, 늙지 않는 법으로 유명하다고 했는데 그 이유가 텔로미어를 소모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어, 텔로미어가 부족해서 세포 분열을 할 수 없고 이렇게 이미 노화가 진행되어 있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오토파지가 활성화되면 노화세포를 건강한 세포로 바꿀 수가 있는 건데 노화세포가 건강한 세포로 바뀌면 젊어지는 거죠. 그리고 아직 젊어서 텔로미어에 여유가 있는 사람은 오토파지가 활성화되면 텔로미어를 절약할 수 있게 되는데 텔로미어를 절약할수록 노화가 늦게 오니까 늙지 않는 방법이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원래 이야기로 돌아가서 성장 호르몬이 부족해지면 나잇살이 찌니까 나잇살이 찌는 걸 예방하거나 나잇살을 빼기 위해서는 성장 호르몬의 분비를 늘려야 되는데 성장 호르몬이 하는 일 중에 하나가 세포 사멸을 억제하는 거기 때문에 성장 호르몬의 분비를 늘리기 위해서는 이 세포 사멸을 억제해야 됩니다. 그런데 노화세포를 없애는 세포 사멸을 억제하는 게 건강에 문제가 되지 않는가? 그 문제에 대한 해답이 오토파지라는 거예요. 오토파지는 세포 사멸을 억제하면서 노화세포를 건강한 세포로 바꿀 수 있으니까. 자, 그렇다면 이 오토파지가 활성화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스트레스를 줄이고 다양한 운동과 활동을 하고 식사량을 조절하시면 됩니다. 어, 텔로미어를 잘 보존하는 게 노화를 방지하는 방법이라는 게 알려지고 나서부터 어떤 생활을 해야 오토파지가 활성화되어서 텔로미어를 절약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생겼고 수천 명의 사람을 대상으로 텔로미어의 길이와 생활 습관을 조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텔로미어가 잘 보존된 사람들에게는 두 가지 공통점이 있어요. 첫 번째는 스트레스를 적게 받는 환경에 있었다는 거고, 두 번째는 다양한 활동과 운동을 했다는 거예요.
운동이야 뭐 어떻게든 한다고 쳐도 스트레스는 방법이 없지 않나요? 내가 스트레스를 받기 싫다고 스트레스 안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닌데.
네, 그렇죠. 그런데 스트레스에는 좋은 스트레스와 나쁜 스트레스가 있습니다. 스트레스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나쁜 스트레스가 문제가 되는 거죠. 어, 많은 사람들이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고 무조건 좋지 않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모든 스트레스가 다 나쁜 건 아니에요. 좋은 스트레스와 그렇지 않은 스트레스가 있습니다. 좋은 스트레스의 대표적인 예는 운동인데, 운동은 내 몸에 강한 부하를 주는 행동이고 이 과정에서 우리의 몸은 스트레스를 받게 돼요. 스트레스가 무조건 좋지 않다면 운동 역시 좋지 않아야 되는데 그렇진 않죠. 운동으로 몸에 스트레스를 주는 거는 좋은 스트레스에 해당하고 여기에서는 좋은 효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오토파지에도 그대로 적용이 돼요. 아, 실제로 텔로미어가 잘 보존된 사람은 다양한 운동과 활동을 하는 공통점이 있다고 했었죠. 아, 그러니까 좋은 스트레스는 오토파지를 활성화해서 텔로미어를 보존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고 나쁜 스트레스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좋은 스트레스와 나쁜 스트레스는 어떻게 구분해요?
스트레스에 대한 노출 시간이 길어지는 만성 스트레스가 좋지 않은 스트레스예요.
어, 예전에 스트레스에 대한 질문이 나와서 스트레스 시리즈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세 번째 영상에서 스트레스 인식과 만성 스트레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 흔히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건강에 좋지 않다라고 하죠. 굉장히 부정적인 인식인데 스트레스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저런 부정적인 인식이 문제예요. 실제로 스트레스가 몸에 미치는 영향을 보면 좋은 효과도 꽤 있습니다. 그런데 스트레스는 좋지 않다는 인식이 이런 좋은 효과를 막아버려요. 어, 스트레스에 대한 인식에 따라서 나타난 효과가 다른지 확인하는 실험도 있습니다. 실험 참가자를 두 그룹으로 나눠서 한쪽 그룹에게는 스트레스를 좋게 설명하는 영상을 보여주고 다른 쪽 그룹에게는 스트레스를 나쁘게 설명하는 영상을 보여준 다음에 양쪽 그룹을 모두 스트레스 상황에 노출시키고 그 뒤에 몸의 변화를 관찰을 했더니 스트레스를 좋게 설명하는 영상을 본 그룹은 스트레스로 인한 좋은 효과를 얻었고 스트레스에 대해서 나쁘게 설명하는 영상을 본 그룹은 스트레스로 인한 좋은 효과를 얻지 못했어요. 스트레스에 대해서 어떻게 인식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스트레스로 인한 좋은 효과를 얻을 수도 있고 그렇지 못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문제인 게 아니라 스트레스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문제인 겁니다. 스트레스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풀고 좋은 효과를 얻고 싶으신 분은 오른쪽 위에 해당 영상 링크가 나오고 있으니까 클릭하셔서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어, 영상 앞부분에서 오토파지를 활성화하려면 스트레스를 줄이고 운동을 하고 식사량 조절을 하라고 했었죠. 어, 마지막으로 식사량과 오토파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 영상에서 식사량과 오토파지에 대해서 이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영상이 두 개가 나오고 있을 텐데 다음 영상이 완성되면 오른쪽에 나오도록 해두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영상이 나잇살 다이어트 육 부가 아니라면 아직 영상을 만드는 중이니까 며칠만 좀 기다려주시고요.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